꼬냥툰 구독.
꿀냥툰 허니잼.
김조조! 너 엄마가 폰 그만 보랬지?
아, 십 분만 더 할게.
시끄러! 당장 안 끄면 폰 뺏어버릴 줄 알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조조라고 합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바로 저희 엄마예요.
어휴, 요즘은 물가가 왜 이렇게 비싸? 마트 다녀오기가 무섭네.
헉!
응? 김조조! 엄마가 옷에 흘리지 말랬지?
시, 실수로 그런 거야.
너는 애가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김조조! 너 양치질 안 했지? 이자 썩고 싶어? 네 방 제때 안 치울래? 먼지가 호흡기에 얼마나 안 좋은데!
이렇게 엄마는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죠. 아, 진짜 엄마 때문에 숨이 막혀. 용돈도 적게 주면서 잔소리는 오지고. 하, 나도 우리 반 건부자네 부모님처럼 돈도 많고 잔소리 안 하는 부모님 갖고 싶다. 저는 몰랐죠. 아무 생각 없이 내뱉었던 소원이 이루어질 줄은. 그랑
조조야,
피우.
조조야, 학교 가야지.
음. 헉!
잘 잤어, 우리 아들?
아, 아줌마는 누구세요?
누구긴 네 엄마잖아.
요, 여긴 또 어디야? 내 방이 아니잖아.
네 방 맞는데?
네?
우리 아들이 오늘 학교 가기 싫구나. 자, 오늘 학교 가지 말고 쇼핑하면서 너 사고 싶은 거 다 사.
네? 왜? 신난다. 갑자기 내가 재벌집 아들이 되다니. 사고 싶은 건 뭐든 살 수 있는 카드에 잔소리 일도 안 하는 부모님까지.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삶이야. 엄마, 저 왔어요.
우리 아들 즐거웠어?
네, 저 내일도 학교 안 갈래요.
그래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해.
밤에 양치 안 해도 돼요?
당연하지.
아싸, 제 방 안 치워도 되죠?
그럼 아주머니들이 치워놓을 거야.
히히, 신난다. 엄마, 오늘 저녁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해주세요.
응? 그게 뭐니?
네? 아, 제가 항상 기분 좋을 때 먹는 닭볶음탕 해달라고요.
아휴, 너가 그런 싸구려를 왜 먹어?
네?
값비싼 소고기 스테이크 해줘야지.
아, 아니, 저는 소고기 알레르기가 있어서.
조조야! 조조야! 조조야!
어허, 아주머니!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요?
비켜요! 여기 제 아들이!
어, 엄마!
저 허름한 여자는 뭐죠? 쫓아내세요.
자, 잠깐만요.
조, 조조야, 네가 재벌집 아들이 되었다는데 그게 대체 무슨...
그, 그게...
아, 제, 제가 착각했네요. 얘는 제 아들이 아니에요. 이 집 아들 맞아요.
그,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
우리 조조, 아니 댁의 아드님, 부족함 없이 잘 키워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당연하죠. 조조야, 우리 내일도 학교 빼먹고 놀러 갈까?
네?
네가 원하면 학교 아예 안 나가도 되고 평생 양치 안 해도 돼.
잠깐만요. 애를 학교를 안 보낸다뇨. 그리고 양치도 안 시킨다뇨.
우리 조조 소원이래잖아요. 애가 원하는 건 다 해줄 거예요.
그건 애를 망치는 거예요. 부탁이에요. 우리 조조, 아니 댁의 아드님, 충치 생기면 치료할 때 애가 더 괴로워한다고요. 제발 아이의 미래를 생각해주세요.
뭐 어쩌라는 거야? 이 여자 당장 끌어내!
제, 제발 우리 조조 아프면 안 돼요. 조조야, 조조야!
어, 엄마! 저는 순간 그동안 제가 못 본 척했던 엄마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엄마는 저를 위해 힘든 것도 꾹 참고 절 바르게 키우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하셨다는 걸요. 전 엄마를 생각하면서 울며 잠이 들었죠. 내일 아침 일어나면 다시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가길 바랬어요. 그리고
조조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빨리 일어나.
어, 엄마!
너 빨리 안 일어나.
원래대로 돌아왔다!
뭐? 얘가 무슨 소리를...
<laughs> 엄마, 보고 싶었어.
얘, 얘가 왜 이래? 너 어디 아프니?
아니, 엄마, 사랑해.
아휴, 얘가 징그럽게 왜 이래?
이렇게 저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전 아직도 그 일이 꿈인지 현실인지 헷갈리는데요. 아직도 가끔은 엄마 잔소리가 싫긴 해요. 하지만 옛날보단 참을만 하죠. 엄마가 저를 생각해서 그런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요.
안녕하세요. 결혼을 한 주부입니다. 전 이상형인 제 남편을 만나 이른 나이에 결혼을 결심했는데요.
그래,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사이라지.
네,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 정말 잘해드릴게요.
우리한테 잘할 필요는 없고 얘 형한테 잘해줘야 한다.
네?
맞아!
시부모님을 처음 뵈러 간 자리에서 갑자기 아주버님께 잘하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좀 의아했지만 착한 남편 하나만 보고 결혼을 했죠.
여보, 사랑해.
나도 사랑해.
네, 여보세요. 어머니? 아, 네, 알겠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야?
아, 어머니가 이번에 가족 모임을 하자네.
에이, 난 또 무슨 큰일이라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던 중 가족 모임에 오라는 전화를 받았는데요. 남편의 태도가 이상했지만 그러려니 하고 넘겼죠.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저희 왔어요.
어서 오렴.
재수씨 어서 와요.
아주버님, 안녕하세요.
글쎄, 우리 대한이가 타코야끼 가게를 연다지 뭐니?
아, 아주버님 축하드려요.
네.
근데 너희는 뭐 안 도와주니?
네?
아니, 요즘 시국에 타코야끼를 판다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사업 자금이라도 좀 보태야 할 것 아냐?
됐어요, 엄마. 원래 눈치 없는 놈이잖아.
갑자기 어머님께서 아주버님한테 돈을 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럽지만 어찌저찌 넘어갔죠. 그리고 휴,
여보, 미안해.
당신이 뭐가 미안해. 근데 어머님 좀 너무하시더라. 계속 아주버님 칭찬만 하고 당신도 요번에 승진했는데 아무 말도.
실은 나 우리 집에서 차별받고 자랐어.
뭐? 저는 그날 남편이 살아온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어릴 때부터 형은 갈비탕 한우만 먹었고 나는 찬밥에 말라 비틀어진 김치만 먹었어. 형 대학 등록금 보태야 한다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새벽같이 알바하고.
남편 얘기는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더라고요. 저는 남편을 잘 위로해주고 한동안 시댁의 발길을 끊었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됐는데요.
<laughs> 여보!
오빠!
<laughs> 아버님!
여보, 손님들 다 가셨으니 지금 잠깐 쉬어. 당신 하루 종일 못 잤잖아. 너희들 잠깐 앉아봐라. 아버지 돌아가셨으니 이제 대한이 네가 아버지 노릇해야 한다.
네?
네? 네가 너희 아버지처럼 너희 형한테 용돈도 주고 사업 자금도 대줘야 한다 이 말이야. 네?
갑자기 장례식장에서 어머님이 저희 보고 아버님 노릇을 하라는 겁니다. 전 너무 당황스러웠는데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기 먹었니? 네가 결혼 전에 그랬듯이 월급 받으면 꼬박꼬박 네 형 계좌에 보내란 말이야.
그래, 한 푼도 남김없이!
두 분 다 미쳤어요? 지금 그게 여기서 할 말이에요? 그리고 저 이제 더 이상 우리 집안 호구 노릇 안 해요. 나한테는 이제 지켜야 할 가정이 있어요.
와, 이 결혼하더니 안 어울리게 반항을 하네? 옛날처럼 쳐 맞아야 정신 차리지?
갑자기 아주버님이 남편한테 손찌검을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고 그동안 차별받고 자랐다며 울던 남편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뭐?
아, 뭐, 뭐야?
뭐 이게 미쳤나?
재수씨, 이게 무슨 짓이에요? 무슨 짓? 당신들이야말로 한 사람 인생을 호구처럼 부려먹고 그것도 모자라 아빠 노릇까지 시키려고 해? 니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앞으로 이 사람은 너네 아들, 너네 동생이 아니라 내 남편이야! 알았어?
흥분한 저는 이렇게 장례식장에서 깽판을 치고 말았습니다. 이건 그 후의 이야기인데요.
얘들아, 내가 잘못했다. 제발 우리 좀 도와주렴.
태연아, 재수씨 잘못했어요.
시어머니는 아주버님 가게에 전재산을 보탰지만 결국 가게가 망했죠. 그래서 두 사람은 거지꼴이 되었고요. 저와 남편은 시댁과 연락을 딱 끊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요. 고생했던 만큼 남편을 더욱 사랑하고 아껴주려 해요. 제 남편과 같은 경험이신 분들도 그동안 힘들었던 일들 다 잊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합니다. 어? 무슨 소리지? 어, 저, 저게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여중딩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연을 보낸 이유는요.
여중딩, 너 시험 성적이 이게 뭐야?
요번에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나 회사에 급한 일 있어서 나가볼게.
여보, 중딩이 성적 좀 봐봐. 여보!
저희 가족은 엄마, 아빠, 저 이렇게 세 명인데요. 엄마는 제 공부에 엄청 집착을 하세요.
문제집 이십 장 풀 때까지 못 잘 줄 알아!
아! 전 밤 늦게까지 공부에 시달려야 했고 성적이 떨어질까봐 매일 두려워해야 했어요.
오야호!
꼬야호!
공부 때문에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놀 수 없었고 철저하게 외톨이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흐, 오늘 안에 이거 다 풀어야 하는데. 헉!
안녕, 내가 주워줄게.
아, 고마워. 어느 날 김베프라는 친구가 제게 말을 걸어주더라고요. 베프는 제 고민에 많은 위로가 되는 친구였는데요. 흑!
중딩아, 왜 그래?
나 이번 시험 많이 틀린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너무 걱정 마. 이번에 어려웠잖아. 다들 그럴 거야.
얘들아, 간식 먹으렴. 어머, 중딩이 왜 그러니? 시험 때문에 그러는 거였어. 그럴 수도 있지. 너희 공부하느라 열심히 노력했잖니. 열심히 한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 다음에 잘하면 돼.
저는 어느 날 베프네 집에 갔는데 시험을 못 봐도 격려해주시는 베프네 엄마를 보고 놀랐습니다. 엄마, 나 오늘 시험 백 점 맞았... 저희 엄마는 제가 백 점을 맞아도 따뜻한 말 한마디 안 하셨거든요. 전 베프네 엄마의 말씀을 듣고 눈물이 났고 베프네 집에 자주 놀러가게 됐는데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너 잠깐 얘기 좀 해.
네?
요즘 공부 안 하고 왜 자꾸 김베프네 집에 가는데?
어, 엄마가 어떻게 베프를 알아? 전 갑자기 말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엄마가 알고 있어서 당황했는데요.
왜긴 왜야? 네 방에 CCTV 설치해놨으니까 그렇지.
뭐?
하는 김에 위치 추적기도 달아놨다.
저는 지금까지 저를 감시했다는 엄마의 말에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엄마가 뭔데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데?
뭐? 얘가?
베프네 엄마는 잘하든 못하든 격려해주시는데 엄마는 왜? 어, 갑자기 머리가... 저는 갑자기 숨쉬기가 어렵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어요. 그리고
야! 중, 중딩아!
어...
조금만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이를 왜 이렇게까지 방치하신 건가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엄마!
중딩아!
중딩아.
중딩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정신이 나갔었어. 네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도 모르고.
알고 보니 엄마는 아빠가 너무 바쁘셔서 혼자 저를 돌보다 보니 우울증에 걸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성적에 집착하시게 된 거고요.
아니야, 다 내 잘못이야. 아무리 일이 바빠도 가족을 먼저 챙겨야 했는데.
여보.
다시는 중딩이랑 당신 혼자 힘들어하지 않게 할게. 약속해.
<laughs> 아빠! 저희 가족은 이렇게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 차가워! 엄마, 나 공부해야 하는데!
주말인데 뭐 어때? 조금만 더 놀다가 해.
그 후 부모님은 다시 사이가 좋아졌고 엄마의 우울증은 씻은 듯이 나았습니다. 저 또한 엄마 아빠와 사이가 좋아졌고요. 현재는 놀 때는 놀고 공부할 때는 제대로 공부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베프랑도 더 사이가 좋아졌고 매일 행복한 기분이에요. 앞으로도 이렇게 평범한 나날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기요, 당신이 제 남편이 될 사람인가요? 절 사랑하신다고 했죠? 그럼 모습을 보여주세요.
안 돼요.
네? 어, 어째서?
내 모습을 보는 순간 당신은 위험해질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시케라고 합니다. 전 그리스의 머나먼 왕국의 막내 공주로 태어났는데요.
혹, 푸시케 공주님, 나날이 아름다우세요.
예, 여신 아프로디테보다 예뻐요.
아프로디테 여신님보다 내가 더 예쁘다고? 자랑이지만 전 눈부시게 아름다운 미모를 가졌죠. 그런데
왜야? 푸시케인가 하는 인간 계집 때문에 나한테 바칠 곡물이 딴 데로 샌다고?
신전에 바칠 모든 재물이 푸시케의 선물로 갔답니다.
그게 무슨?
그리고 아프로디테님보다 푸시케가 더 예쁘다는 소문이.
어이가 없네. 에로스! 우리 아들 어딨니?
부르셨어요, 엄마?
그래, 네가 해줘야 할 일이 있다. 내가 내일 당장 푸시케를 제물로 바치라고 할 거야. 넌 그 계집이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남자와 사랑에 빠지도록 해라.
꿀잼 각이네요. 제 사랑의 화살에 맞으면 누구든 그렇게 되죠. 맡겨주세요.
그렇게 저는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분노를 샀고 신전에 바쳐지게 되었는데요.
좋아, 제가 푸시케란 말이지. 안타깝지만 널 흉악한 남자와 사랑에 빠지게 만들어야 해. 어디 얼마나 미인인지 한번 볼. 어? 시, 실화냐? 너, 너무 아름다워. 어, 너무 놀라서 화살에 찔려버렸네. 아, 안 돼! 사랑 화살에 찔려서 내가 사랑에 빠져버렸어!
그렇게 에로스는 크나큰 실수를 저질렀죠.
어, 우리 아들 벌써 돌아왔구나. 어? 그, 근데 몸이 커진 것 같...
어머니,
너 에로스 맞니?
저 푸시케를 사랑하게 됐어요.
뭐?
푸시케를 용서해 주시고 제 사랑을 허락해 주시면 안 될까요?
좋아. 네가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다.
조건이요?
요즘 내가 잘 때마다 어떤 남자가 계속 찾아오는 것 같아. 매일 꽃도 장식해주고 음식이랑 옷도 주네. 혹시 내 남편 될 사람일까? 이렇게 잘해주니 얼마나 상냥한 사람일까? 저는 그렇게 매일 밤 몰래 저를 보살펴주는 사람이 궁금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푸시케!
언니들!
아버님께 겨우 허락을 받고 널 찾아왔단다.
별일 없었지, 응?
네네, 단지 아직 남편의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뭐?
매일 몰래 찾아와서 절 보살펴주긴 한데.
그러면 한번 잠든 척 해보면 어떨까?
네?
맞아! 사람이 아니고 괴물일 수도 있잖아.
하, 하지만 정말 다정하고 좋은 사람인 것 같...
정체가 괴물이면 그게 무슨 상관이야. 오늘 잠든 척하고 얼굴을 봐버려.
저는 그렇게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하기로 했죠. 멈춰! 당신이 제 남편 될 사람 맞죠? 얼굴을 보여주세요. 어서요!
꼭 그래야겠소? 돌이킬 수 없을 텐데.
난 무슨 일이 있어도 봐야겠어요. 그렇게 저는 강제로 남자 얼굴을 보게 되었는데요. 세, 세상에, 다, 당신은 사랑의 신 에로스님 맞죠? 에로스님이 제 남편이라니.
이젠 아니요.
네?
나는 어머니와 약속을 했어요. 당신이 끝까지 날 믿고 내 정체를 몰라준다면 그땐 당신을 용서하고 나와 결혼시켜준다고요.
뭐, 뭐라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집으로 돌아가시오.
이제 나는 더 이상 당신을 만나면 안 돼요.
그, 그런 에로스님! 에로스님! 가지 마세요! 에로스님! 그렇게 저는 한순간의 실수로 남편을 잃었죠. 하지만 그때 전 정체도 모르는 남편과 결혼할 수는 없었어요. 사실 지금도 고민입니다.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다른 선택을 해야 했을까요? 여러분이 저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